오늘 전할 말씀은 누가 진짜 부자인가? 여러분, 누구나 다 갈망한 것은 이 땅에서 잘 살기를 원합니다. 아마 말세의 지말일수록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마 부자 되기를 다 갈망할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드라마에 보면 신데렐라를 간주하는 그런 드라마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자가 갑자기 돈 많은 남자 청년, 부자 청년을 만난다든가, 또 가난한 남자가 또 반면에 부자 딸을 만나든가, 이런 어떤 신데렐라 같은 그런 꿈을 향한 그런 드라마들이 많이 나옵니다. 돈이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될까요? 그렇지 않죠. 돈은 어느 정도 있으면 더 많은 것이나 적은 것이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저는 캐나다에서 살면서 느끼는 것은요, 우리의 겉으로 보기에는 누가 잘 사는지 누가 못 사는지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먹는 것 다 이래 보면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 가봐야, 아, 이분이 잘 사는구나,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좋은 집에서 정말 이 사람이 부자구나, 이 사람이 그냥 그저 그렇게 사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겉보기는 모릅니다. 요즘에 우리가 이 세상에 가장 부자들 하면 누굽니까? 유태인들이죠. 빌 게이츠나 워런 버핏이나 미국의 그 유명한 부자들 다 유태인들입니다. 또 요즘에는요, 그 부자들이 중국에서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캐나다에 예전에 유태인들이 그 부자촌에 살던 유태인들이 지금은 다 변두리에 나가고요. 그 부자들이 사는 동네 요즘은 다 중국 사람들이 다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캐나다 정부 자체에서도 부자들, 중국에서는 부자들을 이제 투자 이민으로 오는 것을 막습니다. 너무나 많이 쏟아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은 이민의 형평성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보면 부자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의 축복의 근원 하면 누굽니까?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 갈대 우르 지방에 떠날 때는 그렇게 많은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자기 아버지 데라와 더불어 어느 정도 사는 그런 집안이었지만 정말 그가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약속한 땅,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그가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가 애굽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아브라함을 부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아내를 사건을 통해서 애굽 왕 바로로부터 하나님이 많은 것을 주게 합니다. 그래서 은금과 가축이 풍부했더라. 그래서 아브라함 부자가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까지도 부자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의 조상으로 세웠습니다.
아브라함이 죽자 그 아들 이삭은 하나님께서 너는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애굽에 가지 말라. 블레셋 땅에 내가 약속한 블레셋 땅에 거하라. 블레셋 땅은 바로 가나안 땅, 하나님 약속한 땅 바로 옆에 붙어있는 땅입니다. 그 블레셋 땅에 거할 때 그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다 그 이스라엘 민족은 목축을 주업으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삭이 블레셋에 머물 때는 목축업을 하지 않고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삭이 농사를 질 때 그 해에 100배의 결실을 맺었더라. 여러분, 농사의 경험이 없는 이삭이 농사를 지었는데 100배의 결실, 엄청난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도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이 시기 질투했더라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약속한 땅, 가나안 땅에 머무르기 위한 것은 바로 그 후손들도 거기에 머물기 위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땅에 거하라. 그래서 결국 그 아들 이삭도 블레셋 땅에서 거부가 됐지만 하나님 그를 자리를 옮겨서 가나안 땅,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머물게 합니다. 그곳이 우리가 성경에서 본 브엘세바입니다. 예? 그곳에 있을 때는 블레셋 사람이 시기하고 질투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거부로서 그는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 아들 야곱 때도 보면 야곱은 그 아버지를 떠납니다. 형 에서와 갈등 속에서 아버지의 품을 떠났을 때 그는 빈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밧단 아람에 있는 외삼촌 집에 가서 20년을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그 4명의 부인을 얻고 그곳에 하나님 축복 속에서 놀랍게도 그가 엄청난 거부가 되어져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가 밧단 아람 가기 전에 한 곳에 머물러서 잠을 잘 때 그는 빈털터리였고, 그가 그곳에서 하나님 정말 내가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고 많은 축복을 주면 십일조를 드린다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후에 보면 야곱이 십일조를 드렸다는 말이 없습니다. 근데 성경 내용을 이렇게 보면 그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을 때, 그때가 언제입니까? 밧단 아람을 떠나서 그가 거부가 되어서 많은 재물을 가지고 갔을 때 에서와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다 마무리시키고, 그가 저 세겜 땅에 갔을 때 엄청난 시련을 겪죠. 딸 디나의 그 추행 사건 때문에 큰 시련을 겪습니다. 그때 하나님 간섭하고 그가 다시 옛날 약속한 베델로 돌아와라. 그래서 베델로 가서 하나님을 만난 그 후에 보면 우리는 아, 야곱이 십일조를 드렸다 말은 없지만 그는 하나님을 만나고 영적으로 체험하고 하나님 중심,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고 나서 그는 십일조 생활을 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아들 요셉을 통해서 애굽을 갈 때 정말 갈등이 심했습니다. 내가 애굽을 내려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곳이 흉년이 돼서 어찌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 땅 가나안 땅을 떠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내가 애굽에 내려가야 됩니까? 내려가야 되지 않습니까? 예전 같으면 자기가 그냥 갔겠지요. 그러나 이제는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삼아서 하나님께 묻고 기도해서 응답받고 그는 행동을 옮겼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야곱이 정말 놀랍게도 거부였지만 그는 하나님 중심의 삶 속에서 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또 다시 성경에서 신약에 보면 특별히 부자 청년 얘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부자 청년을 만납니다. 부자 청년은 당대에 보면 젊은이였고 또한 그는 관원이었습니다. 당대에 아마 부자는 대부분이 하나님 중심으로 믿는 우리가 말한 사두개인, 바리새인, 또 서기관들, 그 많은 그 종교의 중심에 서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부자였던 것입니다. 이 부자 청년도 그런 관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재물이 많습니다. 근데 그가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죠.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알았기에 그는 늘 관심이 있었던 것은 영생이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서 선생님, 내가 어찌하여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영생을 어찌하면 이 세상뿐만 아니라 저 세상도 영원히 아주 행복하게 살기를 바랐던 그 마음속에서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네가 온전하고자 하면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 줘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있으리라. 그러고 나서 나를 쫓아와라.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보다 영생을 네가 중요시 여긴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다 버리고 나를 쫓아라. 그러면 네가 지금 잠시 고난이 될지라도 너는 영생하며 영원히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결국 그 청년은 재물이 많은 고로 심히 근심하여 돌아갔다. 결국 그는 현재 가지고 있는 그 재물 때문에 정말 중요한 영생의 선물을 잃어버리고 지금 그는 아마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러고 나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25절에 보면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이것은 바로 부자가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간다는 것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재물, 많은 권력 이런 것들 때문에 쉽게 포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7절 18절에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나는 부자라, 부요함 부족한 것이 없다. 그렇지만 정말 그런 부자들이 내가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다. 예? 여러분 대부분의 부자들은요, 그 부자라는 그 마음의 부자라는 것은 때문에 정말 무엇이 진짜 필요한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예? 불로 연단한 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흰옷은 무엇입니까? 바로 올바른 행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영적인 눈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성경에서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이 하나님 기뻐하는 것인지 영적인 안목을 뜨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부자보다는 영적인 부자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예, 심령이 가난한 자는 정말 영적인 부자요. 심령이 가난하지 않고 부자라고 하는 사람은 바로 천국이 아니라 지옥을 간다는 말씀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정말 여러분이 진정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이 부자같이 느껴집니까? 그런데 플러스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은 진정한 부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정말 현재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 아버지라고 믿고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영적인 부자입니다. 비록 여러분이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여러분의 아버지라면 그분은 만물의 주인이시고 축복의 근원이시고 그분이 언제든지 주시려고 맘만 먹으면 물질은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이 원하는 것은 우리 영혼이 먼저 잘 되길 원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길 원하고 하나님 자녀 되기를 원한 다음에 물질을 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통이 돼야 물통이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진 것이 정말 부족합니까? 하나님 앞에 간구하십시오. 하나님 채워주실 것입니다. 캐나다에 얼마 전에 정말 어느 외국인이었지만 그분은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분이에요. 별로 특별한 좋은 직업도 아니고 밑바닥에 그 삼류 인생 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내는 공장을 다니고 남편도 그런 삼류의 그런 참 어려운 삶 속에서 살지만 늘 마음속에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 정말 조금 넉넉한 돈을 주신다면 더 열심히 하나님을 믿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더 제가 뭔가 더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했답니다. 그 어느 날 갑자기 복권 한 장을 사기를 원해서 가서 샀는데 그것이 그냥 100억 이상 당첨됐어요. 아마 지금쯤 그분은 어떻게 보면 영적인 부자 플러스 육적인 부자도 될 것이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심령이 곤고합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정말 영적인 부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심령이 곤고하지 않고 마음이 부자라고 하면 예수님이 여러분 찾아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부자라고 다 지옥 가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 나온 삭개오, 그는 세리요, 오늘 말하면 세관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는 불의한 것으로 많은 재물을 취득해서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반을 다 억울한 사람에 나눠주고 재산을 초기같이 버리고 우리 주님을 따랐습니다. 성경에 또 예수님의 그 장사 지낼 때 부자 아리마대 요셉도 우리 주님을 위해서 그 장사를 지낸 데 헌신을 했습니다. 부자라고 해서 다 지옥 가는 것이 아니고 부자라고 해서 다 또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대부분 보면 부자들은 그 재물 때문에 주님보다는 세상적인 것에 더 연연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정말 지금 곤고하고 심령이 가난한다면 하나님 뜻을 통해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원하면 주님께 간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영적으로 받아 쓴다면 분명히 여러분에게 물질 주시길 원할 것입니다. 왜? 우리가 물질을 영적으로 온전히 받는다면 반드시 그 물질은 하나님 영광에서 쓰임받을 것입니다. 가난하고 고하고 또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고 또 여러분 또 빚에 쪼달리지 않고 넉넉한 삶 속에서 주의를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혼이 먼저 잘 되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영혼이 잘 되지 않고 부자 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영혼이 먼저 잘 되십시오. 그러면 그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영혼이 잘 되면 물질도 형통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부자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정말 우리가 눈에 보이는 부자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부자, 마음이 심령이 가난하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믿고 따르신다면 하나님 여러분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일거수일투족 그분은 지금도 다 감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쓰십시오. 열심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십시오. 주를 영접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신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여러분의 아버지로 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살면서 무엇이 진정한 부자인가? 세상적인 부자가 필요합니까? 아니면 영적인 부자가 필요합니까? 우리 주님은 먼저 이제 회개하기를 원하며 또 천국을 소유하기를 원하며 영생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세상적인 부자보다는 영적인 부자가 먼저 되기를 원하며 그 후에 하나님 축복 속에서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야곱처럼 요셉처럼 또 욥처럼 진정한 우리의 주인은 우리의 심령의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 그 아버지를 통해서 모든 것이 채워지길 원하며 그 물질을 통해서 또 우리의 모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영광서 쓰임 받고자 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영적인 부자가 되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에게 모든 걸 다 주시길 원하십니다. 좋아했던 좋아요를 누르시고요. 댓글 통해서 교제하시길 원합니다. 또한 계속적으로 이렇게 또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이 영적으로 성장돼서 영안이 활짝 열려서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